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원주권 뉴스입니다. 사흘째 도내 코로나십구 추가 확진자가 나오지 않은 가운데 누적 확진자 수는 스물일곱 명입니다. 평창과 강릉을 여행하다 확진 판정을 받은 서울 거주자가 서울의료원으로 이송되면서 도내 확진자 수 통계는 한 명이 줄었으며 어제 삼척의료원에 입원해 있던 강릉 확진자 세 사람이 퇴원하면서 퇴원자는 여섯 명까지 늘었습니다. 한편 원주시는 신천지 집단 숙소 거주자 백오십사 명 가운데 백사십일 명에 대해 검사를 끝내고 나머지 열네 명에게 검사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사일오 총선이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원주시 갑 선거는 그야말로 반전에 반전을 거쳐 이제야 후보 윤곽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야 모두 청와대 출신 인사를 사실상 전략 공천하면서 선거 초기와는 완전히 다른 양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권기만 기자입니다.
백삼십사 표. 이번 총선 원주시 갑 선거는 사실 사 년 전 극적인 승부를 벌였던 김기선 의원과 권성중 변호사의 재대결로 예상됐습니다. 하지만 선거 오십여일을 앞두고 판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박우순 예비후보와의 경선 절차가 남아있긴 하지만 사실상 이광재 전 지사의 공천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미래통합당은 김기선 의원의 불출마 선언 이후 박정하 전 청와대 대변인을 전략공천했습니다. 노무현 정부 국정상황실장을 지낸 이광재, 이명박 정부 청와대 대변인을 지낸 박정하, 두 청와대 출신 인사가 원주갑에서 대결을 벌이게 된 겁니다. 두 후보 모두 지역구를 꾸준히 관리해오던 인물이 아니어서 양당의 고정 지지층을 얼마나 흡수할 수 있느냐가 승부처가 될 전망입니다. 민주당의 경우 이 전 지사의 출마로 권성중 변호사가 탈당, 무소속 출마하면서 지지층이 나뉘어진 상황. 지난 선거에서 사십삼 퍼센트를 득표하고 그동안 꾸준히 선거를 준비해온 권 변호사와의 단일화가 가장 시급한 과제입니다.
치사한 일 없고 째째한 일 없고 누가 더 대한민국의 미래 비전이 좋은지, 원주에 대한 구체적인 공약이 있는지 그분들을 함께 원주를 사랑하면서 아름답게 이 선거를 치르고 싶습니다.
박 전 대변인 역시 통합당 출범 과정에서 나온 갈등을 서둘러 봉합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김기선 의원의 지지층을 완벽하게 흡수해야만 승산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총선 여야 후보가 박빙의 대결을 벌였던 원주 갑 선거구. 완전히 달라진 선거 구도에 유권자들의 고민이 한층 깊어졌습니다. MBC뉴스 권기만입니다.
국회의원 선거구가 확정되면서 다른 지역도 선거구별 대진표가 속속 윤곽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원주 을은 민주당의 송기헌 현역 의원과 통합당의 김대현, 이강우 후보 간 경선 승자가 민중당 이승재 후보가 각각 경쟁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홍천, 횡성, 영월, 평창 선거구는 민주당에선 원경환 후보가 확정됐고 통합당은 박성규, 유성범 후보 간의 경쟁이 예상되는 가운데 민주당 공천에 반발하는 조일현 후보의 움직임이 변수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마스크 부족 현상을 틈타 인터넷에서 마스크 판매를 빙자한 사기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강원지방경찰청은 지난달 인터넷 중고 매장에서 마스크 오백 장을 사려고 구십이만 원을 선입금했던 A씨가 마스크를 받지 못하는 등 최근 한 달 새 마흔한 건의 마스크 판매 사기 피해를 접수하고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경찰은 먼저 선입금할 것을 요구하거나 현장 만남을 피하고 지나치게 저렴한 가격을 제시하는 거래는 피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경찰청 사이버캅이나 더치트 홈페이지를 통해 판매자의 사기 이력도 검색해달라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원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